샬롬! 꿈마을엘림교회 유년부 친구들, 오늘은 11월 10 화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큐티 묵상할 건데요. 오늘 함께 나눌 큐티는 말씀대로 예배했어요 라는 제목이고요. 기도하고 오늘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저희가 주님 말씀을 묵상할 때에 오늘도 주님께서 저희의 삶을 이끄시고 주님께서 뜻하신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유년부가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세요. 언제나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읽고 발견해요 해볼까요? 한번 읽기 체크하고 그림을 맞춰가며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자, 여러분 그림에 되게 익숙한 단어들이 써있어요. 그쵸? 번제, 제사장, 찬양. 번제, 제사장, 찬양. 자, 우리 주일날 예배를 열심히 들었던 친구들은 다 기억을 할 거예요. 번제가 무엇이고 제사장이 무엇이고 찬양이 무엇인지 다 알 거예요. 그쵸? 자, 함께 우리 한번 그림 맞춰가면서 소리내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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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솔로몬은 자기가 성전 현관 앞에 쌓은 여호와의 제단 위에서 태워드리는 제사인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는 모세가 명령한 대로 날마다 제물을 바쳤습니다. 제물을 바쳐야 할 날은 안식일과 초하루와 해마다 세 차례씩 절기는 지키, 곧 무교절과 칠절과 초막절입니다. 솔로몬은 자기 아버지 다윗의 가르침을 따라 제사장들을 뽑아 지파의 순서대로 일을 나누어 맡기고 레위 사람을 뽑아 찬양을 인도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이 날마다 하는 일을 도와주도록 했습니다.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명령한 일입니다. 자, 여러분 보니까 파란색 글씨가 써있죠? 초하루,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 이렇게 써있는데 여기 보면은 무슨 절기인지 다 써있어요. 보면은 초하루 여기 밑에 다 여기 써있죠. 밑에 초하루, 매 달의 첫날을 초하루라고 하고, 무교절은 이집트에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여 주신 일을 기념하여서 빵이 부풀지 않는 빵을 먹는 절기고, 칠칠절은 보리와 밀의 첫 수확을 드리며 감사하는 감사절기이고, 초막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냈었잖아요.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지키시고 인도하셨던 그것을 생각하면서 감사하며 지내는, 기억하는 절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 읽기 해볼게요. 두 번 읽기 체크하고, 제물, 어이자죠. 제물을 모두 찾아서 동그라미하고 제물을 바치는 날을 설명한 문장에 밑줄을 그어보세요. 자, 전도사님이 제물을 바치는 날을 방금 함께 우리가 설명을 해봤죠. 읽어보았죠? 일단 제물에 동그라미를 쳐볼게요. <clears throat> 제물, 13절에 제물에 제물도 있고, 오늘은 딱 13절에 제물이란 단어가 두 개가 나와요. 그죠? 두 개. 자, 동그라미 됐죠? 바치는 날을 설명한 문장에 밑줄 한번 그어볼 건데, 바쳐야 할 날은 안식일, 초하루와 해마다 세 차례씩 지키는 절기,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입니다. 자, 13절에 밑줄을 그어주세요. 13절에 밑줄을 그어주세요. 자, 제물을 바쳐야 할 날은 안식일과 초하루와 해마다 세 차례씩 지키는 절기, 곧 무교절, 칠칠절, 초막절입니다. 자, 이번엔 세 번 읽기 볼게요. 본문을 읽으면서 흐린 글씨가 진하게 되도록 겹쳐서 쓰고 아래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일단 흐린 글씨가 어디 있어요? 우리가 방금 13절에 밑줄을 그었는데 13절에 있어요. 그는 모세가, 13절, 그는 모세가 명령한 대로 날마다 제물을 바쳤습니다. 그는 모세가 명령한 대로 날마다 제물을 바쳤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동그라미를 문장을 완성해 볼 건데요. 자, 누가 말한 대로일까요? 모세가 명령. 모세가, 자, 솔로몬은 모세가 명령한 대로 날마다 무엇을 바쳤다고요? 네, 제물을 마쳤습니다. 자, 아직 세 번 읽기 하는 친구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우리가 함께 5초 세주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땡! 자, 말씀을 이해해요. 함께 읽어볼까요? 말씀을 이해요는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솔로몬은 하나님이 모세와 다윗에게 명령하신 대로 예배를 드렸어요. 모세가 명령한 대로 성전에서 매일 예배를 드렸고 특별한 날과 명절에도 하나님을 예배했어요. 또 다윗이 알려준 대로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각각 해야 할 일을 맡겼어요. 솔로몬은 왕으로서 백성이 하나님 말씀대로 예배하도록 나라를 이끌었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예배 질서를 하나씩 배웠어요. 오늘 말씀은 솔로몬이 하나님이 모세와 다윗에게 명령을 하신 대로 솔로몬 역시 그렇게 예배를 드렸습니다. 모세가 알려준 대로 특별한 날과 명절에 하나님께 예배를 했고 또 다윗이 알려준 대로 제사장이 그리고 레위 사람이 해야 할 일을 각각 맡겨서 하나님께 예배를 하게 하였습니다. 예배를 하는 거에 있어서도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삶을 사는 데 있어서도 하나님 말씀대로 삶을 사는 것처럼 예배 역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좋아하실까를 생각하면서 솔로몬은 예배를 드렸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예배를 어떻게 하면 기쁘게 받아주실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예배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이번 주일날, 돌아오는 주일은 추수감사 주일이죠. 전도사님과 함께 우리가 이번 주일날 일주일 동안 뭘 써갖고 오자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매일매일 하루하루 하나씩 감사의 제목, 감사 기도 제목을 써서 오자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쵸? 여러분들이 집에서 지금 큐티를 끝나고 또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또는 하루를 다 보내고 밤에 오늘 하루는 어떤 게 감사했지? 하면 생각하면서 그 기도 제목, 감사 기도 제목을 하나씩 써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제 기도하고 실천해요 써볼까요? 하나님, 솔로몬은 예배할 때도 그냥 막 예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기뻐하실지 자, 전도사님은 이렇게 썼어요. 하나님, 솔로몬은 예배할 때 그냥 함부로 자기 마음대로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지 생각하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예배했습니다. 그것처럼 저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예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전도사님은 이렇게 써봤고, 이제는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할까요? 오늘은 식빵이 그려져 있는 스티커예요. 식빵. 자, 함께 스티커를 붙이고 10 날짜의 10에 스티커를 붙여줬고요. 자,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하나님께서 어떤 예배를 기뻐하실지를 생각하며 저희가 예배할 때마다 저희 온 마음과 정성을 모두 다 주님께 드리는 예배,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예배를 드린 것처럼 저희 역시 그러한 예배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저희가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나아가며 저희 삶으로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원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 말씀을 지켰던 것처럼 저희 역시도 하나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께 기쁨의 예배를 드리는 그러한 삶으로 기쁨의 예배를 드리는 유년부가 되길 원합니다. 언제나 함께 하시고 오늘 하루도 온전히 주님께 올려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는 여기까지. 오늘 하루도 기쁘고 즐겁고 힘찬 하나님 말씀을 다시 한번 잘 생각하고 어떻게 하면 예배를 기쁘게 드릴 수 있을지를 여러분이 생각하는 감사의 날을 보냈으면 좋겠고요. 감사 제목 쓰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 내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